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좌우 앞뒤에 있는 분들과 인사를 나눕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넉넉하게 살 수 있는 만나와 꼴을 우리 주님께서 이 시간 가운데 풍성하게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그런 기대를 가지고 요한복음 십구 장 말씀, 오늘 마지막 시간입니다. 십구 장 함께 나누면서 은혜가, 은혜를 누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커밍아웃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한 개인이 가지고 있는 그동안 숨겨왔던 어떤 <clears throat> 사상, 어, 정치적 성향, 아니면 종교적, 예, 종교적인 어떤 성향들, 예, 그런 것들을, 아니면 성정체성 이런 것들, 이제 숨겨왔던 것들을 사람들 앞에, 세상 앞에 이렇게 드러내는 것, 그걸 커밍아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clears throat> 두 사람의 아주 부자고 훌륭한 사람들이죠. 이들이 예수님의 죽음 앞에서 어, 자신의 신앙 정체성을 이렇게 드러내는 그런 모습을 이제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게 지금이야 이제 종교의 자유가 있고 또 민주주의 사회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내가 뭔가를 결정하고 뭔가를 해나간다는데 그렇게 뭐 어떤 억압이나 박해나 이런 거를 염려할 필요가 없죠. 어, 뭐 교묘하게 있을지라도 대놓고는 없는 시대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염려가 없는데, 이 시대는 어, 어떤 유대교가 전세 이 나라를 지배하던 그런 때였기 때문에 다른 신앙과 다른 믿음으로 개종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 힘든 그런 때였습니다. 지금도 이슬람 지역에서 기독교로 개종한다 그러면 뭘 걸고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목숨을 이제 걸고 하는 거예요. 그런 데는 명예살인 같은 게 있어서 가족 중에 뭐 가문 중에 누가 알라 외에 다른 신을 섬긴다 그러면 가문을 더럽혔고 가정의 명예를 떨어뜨렸다. 그래서 죽여버립니다. 그러니까 죽여도 어, 어떤 법적 제약이 그렇게 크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부추기는 거죠. 다른 거, 다른 개종하지 못하도록. 어, 이때 당시도 이제 비슷한, 뭐 살인까지는 모르겠으나 어, 돌로 치기도 하고 그래, 그랬을 것 같은데, 근데 굉장히 사회생활이나 여러 가지 제약이 너무 컸죠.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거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이제 두 사람이 이제 이렇게 커밍아웃 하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말씀을 통해서 사실 굉장히 자유로운 신앙 세계 속에서, 자유로운 민주 세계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지만, 어, 우리가 믿고 있는 이것들, 종교의 자유가 있기 때문에 믿고 있는 이것들을 뭐 드러낼 수도 있고 드러내지 않을 수도 있지만 어떤 게 더 전략적인 것인가는 각 사람의 삶의 상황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근데 두려워서 또 부끄러워서 드러내지 못한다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복음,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을 부끄러워한다. 두려워한다. 어, 그러니까 선교적, 어떤 게 더 전략적으로 복음을 전하고 선교하는 데 더 유리한가, 유불리를 주님 앞에서 기도하면서 잘 따지고, 그래서 어떤 개인에게든 단체 안에서든 이걸 드러내는 게 주님을 증거하고 주님 나라를 향해 가는데 더 좋은가, 주님 편에 더 좋은가, 교회 편에 더 좋은가, 하나님 나라에 유리한가, 이 분리, 유불리를 따져서 그게 유리하다고 주님이 말씀하시면 조용히 있는 거죠. 근데 어, 그런 게 아니고 내 성격 때문에 <laughs> 부끄러워서, 아니면 좀 사람들이 내가 이렇게 드러내면 뭐 기독교인이 왜 저래 이런 거에 대해서 어, 이렇게 뭐라 할까봐 두려워서 어, 이래서 드러내지 못하고 나타내지 못하는 거는, 그거는 사람들 앞에서 부끄럽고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것이죠. 그래서 어, 내 믿음과 신앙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오늘 다시 한번 이 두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면서 이 시대 가운데 내가 어떻게 존재해야 되는가까지 한번 돌아보면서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비추어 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삼십팔 절에 보면 한 인물이 등장하죠. 한번 보실까요? 누군지 시작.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 이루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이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니라. 누가 등장을 해요? 아리마대 사람 요셉. 어떤 사람일까요? 어, 여기는 어떤 인물인지 자세히 나와 있진 않아요. 근데 이제 공관복음서를 찾아보면 병행본문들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이 사람이 굉장히 부자라는 것을 금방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권력이 굉장한 사람이에요. 마태복음 오 장, 아, 이십칠 장 오십칠 절에 보면 거기 뭐라고 소개되어 있냐면 이렇게 해서 시작. 저물었을 때 아리마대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그도 예수의 제자인데 아리마대 지역의 뭐예요? 부자. 네, 부자입니다. 그러니까 아리마대 지역이라는 곳에 살고 있는데 부자예요. 뭐 얼마나 부자인지는 모르겠으나 성경에서 이제 부자라 했으니까 이제 큰 부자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사람은 부자일 뿐만 아니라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삼 절에 보면 공회원이에요. 공회원. 시작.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예수님이 돌아가신 걸 알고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빌라도는 누구죠? 총독이죠. 예, 총독에게 당돌이 들어갔다. 거침없이 들어갔다라는 거거든요. 이거는 일반인이 할 수는 없는 일이죠. 예, 왜냐하면 일단 다 경계를 쓰지 않습니까? 총독이 되면 가이드들이 다 있고, 예. 그래서 어, 그런 어떤 것들을 쉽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분이 이렇게 쉽게 여기에 어, 빌라도에게 갈 수 있었던 건 본인이 뭐예요? 공회원인 거예요. 공회원은 글쎄요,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어떤 국회의원은 넘어요. 우리나라 국회의원급은 넘고요. 어, 근데 장관 같은 그런 각료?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는 어떤 재정 일치 사회이기 때문에 대제사장을 중심으로 어떤 이런 결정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을 공회원이라고 하는데, 어떤 그런 어떤 행정부 직원 같은, 장관 같은 그런 급이 굉장히 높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당돌이 들어갈 수 있는 거고, 어, 그것도 그렇지만 당돌이라는 게 거침없이 두려움 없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어, 이 총독 빌라도든 누구든 대제사장이든 누구든 상관없이인데, 이때는 이미 어, 내가 예수님의 시체를 가져가야겠다, 장례를, 장례라도 제대로 치러드려야겠다라는 어떤 내면에 뭐가 딱 섰던 거죠. 두려워서 그동안은 드러내질 못했는데 이제 예수님의 죽음 속에서 그랬던 사람, 그럴, 그럴 뿐만 아니라 거기 보면 <clears throat> 존경받는 이라고 돼 있잖아요. 존경받는 공회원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권력 있고 부 있다고 존경받지 않습니다. 이 사람이 삶이 어땠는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오십 절로 오십일 절에 보면 왜 존경받는지가 나와 있어요. 시작. 공회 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한 자라. 그는 유대인의 동네 아리마대 사람이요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자. 자, 여기 보면 그들의 결의, 이 그들이 누구겠습니까? 바리새인과 대제사장들, 제사장들이겠죠. 그들의 결의와, 왜냐하면 예수님을 죽이기로 하고 예수님의 십자가에 매달기로 하고, 그리고 믿는 사람들, 예수 믿는 사람들을 이렇게, 어, 이렇게 출교하기로 하고, 뭐 그런 결의들이에요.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한 자라. 그렇죠? 오십 절에 보면 음, 그 공회 의원으로 뭐 하고 뭐 해요? 아, 이거 이거예요. 선하고 의로운 거예요. 사람들에게 선하고 어려운 사람 도와주고 구제하고 기부하고. 어, 그러니까 권력 갖고 있는데 부자야. 와, 이 둘 중에 하나만 있어도 굉장한 건데 둘 다 가지고 있는데 성품마저 좋아요. 의로고 선하고 존경받아. 그러니까 존경받기 마땅하죠. 이런 사람이 주님을 찾아왔어요. 근데 이분이 어느 순간 예수님을 만났겠죠. 예수님 만난 거는 나와 있지 않아요. 이 요셉에 대한 거는. 근데 어느 순간 어디에선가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의 제자가 됐겠죠. 자, 그런데 오늘 본문 삼십팔 절에 보면 뭐라고 기록이 돼 있어요? 한번 좀 더 볼까요? 삼십팔 절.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 자, 여기까지만 읽을게요. 예수의 제자가 됐어요. 근데 아, 너무 많이 갖고 있잖아요. 그렇죠? 잃을 게 많으면 감추게 돼 있죠. 예. 그러니까 자, 그러면 신앙이, 믿음이 어, 두려움보다 더 크면 감출 일이 없죠. 근데 믿음은 있고 예수님의 제자는 됐는데 아직 그 믿음이 세상을 이길, 유대인들의 압력을 이길 만한 믿음이 있어요, 없어요? 아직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럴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얼마든지 있습니다. 예, 이건 잘못된 게 아니에요. 문제가 되는 게 아니에요. 다만 믿음이 더 커야죠. 예, 예수님의 제자로서 그냥 믿고 마음으로 믿고는 있는데 사람들 눈치만 보고 복음도 못 전하고 그냥 전전긍긍하면서 신앙 그냥 주일날 왔다 갔다 하고 그냥 그것도 <laughs> 쉽지 않지만, 근데 사람들을 두려워하면, 사람들을 두려워하면 믿음이 자라요, 안 자라요? 자라긴 뭘 자라겠어요. 그 교회 안에서만 생활인데, 예? 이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건 너 믿고 구원받고 또 뭐 하라고? 다른 사람들을 구원하라고 주셨는데, 이 바톤을 나에게 이, 이 복음의 바톤을 딱 나에게 줬는데, 딱 줬는데 이걸 넘겨줘야지. 가만히 갖고 있으면 어떻게? 가만히 갖고 있으면, 예, 진도가 안 나가잖아요. 이 복음의 진도가. 그러니까 어, 이게 왜 이런 일이 생기냐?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요. 아직은 믿음이 사람들과 어떤 압력을 이길 만한 믿음으로 자라질 못했어요. 자, 어, 어느 정도 믿음이 자랐는데 여전히 뭘 두려워해요? 사람을 두려워해요. 그러니까 사람의 영광을 더 크게 보면 믿음이 자랐어도 표현하지 못합니다. 이 둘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보다 뭘 더 보, 귀히 보는 거예요? 사람의 영광. 그러니까 둘 다 가지려고 하면 그래요. 둘 다 가지려 하면. 그러니까 이 사실은 예수 믿는 거는 둘 중에 하나예요. 예. 이 세상이냐 영생이냐, 예. 이쪽 세계냐 하나님 나라냐, 이 가부간의 결단이지. 이 둘 다를 가진다. 아, 그거는 그러니까 믿음이 어릴 때는 오케이. 믿음이 아직은 이제 뭐 시작이고 뭐 작고 뭐 얼마 믿지 않아서 얼마 안 되고, 그거는 우리가 양해를 해줘야죠. 믿음이 자라니까. 근데 아니 십 년을 예수를 도를 닦았어. 이십 년간 예수의 도를 닦았어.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어. 주님의 뜻을 그동안 수없이 들었어. 그런데 삼십 년을 다녔어. 근데도 하나님의 영광보다 세상의 영광이 더 좋아 보여. 그건 뭐예요? 믿는 거예요? 안 믿는 거예요? 그건 믿는 거라고 보기 어려워요. 예, 교회 다니는 거지 그냥. 예, 교회 다니는 거 예수 믿는 게 아니고. 근데 어릴 때는 얼마든지 이해가 된다, 양해가 된다. 근데 이 아리마대 사람이 그렇게 있는데 이제 두려워하다가 숨기고 있었어요. 근데 잘 보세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 언제? 이 일 후에. 이 일이 뭐예요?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가슴에 불이 일어난 거예요. 예수님의 죽으심을 본인이 본 거야. 근데 예수님이 말씀대로 가신 거예요. 당신께서 말씀하셔서 그동안 내가 이번에 올라가면 제사장들에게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죽을 거다. 죽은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거다. 그러니까 살아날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모르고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이거는 상상을 하기 어려우니까. 근데 어, 죽는 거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해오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것을 알고 어, 이 아리마대 사람이 요셉이 크, 믿음이 확 커진 거예요. 믿음이 확 커진 거예요. 똑같은 사람인데 그 전에는, 예수님의 죽음 전에는 뭐가 더 두려웠어요? 하나님이 두려웠어요? 세상이 두려웠어요? 세상이 두렵고 사람들이 두렵고 가지고 있는 게 너무 어, 잃을 것에 대해서 두려움이 많은 거예요. 어, 그런, 그런데 예수님의 죽으심을 통해 똑같은 아리마대 요셉이었고 똑같은 상황과 환경인데 뭐가 커진 거예요? 믿음이 커진 거예요. 당돌이 들어가잖아요. 당돌이. 거침없이 내가 잃을 것, 뭐 사람들의 뭐라고 하는 것, 유대인들의 핍박 그런 거 생, 뭐 두려워하지 않고 거침없이 들어가서 예수를 시체를 달라 하고 장례를 치르게 됩니다. 또 한 사람이 나타나죠. 예, 삼십구 절입니다. 시작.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백 리트라쯤 가지고 온지라. 예, 니고데모는 뭐 너무 잘 알죠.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 니고데모가 밤에 찾아오는데 이분도 공회, 공회원이죠. 아주 높은 직위에 있는 분, 신실하신 분. 이분은 이제 랍비라고 칭해지는 유대교의 선생님일 정도로 아주 학식이 있는 그런 사람인데, 동일하게 예수님에 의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듣고 제자가 돼요. 제자가 됐는데, 아, 가진 게 많은 분들은 그 가진 걸 가지고서 뭘 좀, 어, 해야 하기 때문에 저는 이럴 수 있다고 봐요. 예를 들어서 타종교에 들어가고, 뭐 이슬람 지역에 들어가고, 아니면 힌두교 지역에 들어가고, 불교 지역에 들어가고, 거기서 뭐 이렇게 다 이렇게 하기보단 전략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보는데, 니고데모가 그렇게 있으면서 예수님의 소천 소식을 듣고 와서 자신이 예수님의 모인 걸 밝힌 거예요. 제자인 걸 밝힌 거예요. 장례는요, 그 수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 시체, 그 십자가에서. 근데 혼자 가가지고 예를 들어서 아리마대 요셉이, 니고데모가 예수님의 시체를 가져다가 시신을, 이게 소문이 다 나죠. 그러면 저 사람은 누구의 제자다? 예수의 제자다라는 게 다 알려지죠. 커밍아웃. 그러니까 그걸 두려워하지 않는 거, 알려지는 거, 밝혀지는 거 두려워하지 않고 나간 거죠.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이 두 사람은 성격적으로 굉장히 내향적인 사람들입니다. 내향적인 사람이에요. 니고데모가 밤에 찾아와서 예수님께 대화하는 걸 보더라도 되게 내향적인 사람이에요. 어떻게 다시 태어납니까? 뭐 어머니 뱃속으로 다시 들어갑니까? 이렇게 대화하는 걸 보면 약간 이렇게 소극적이고 내향적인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진중하고 신중하고 어떤 명석하고 조용한 그런 스타일의 사람들이죠. 근데 이분들이 예수님의 소천 소식을 듣고 각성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커밍 아웃한 거죠. 여기에는 아마 다양한 성격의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어떤 분들은 외향적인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뭐 조용하고 내향적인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복음을 전하는 걸 거침없어 하는, 성격과 관계없이 거침없어 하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사람들에게 뭐 이거 뭐 이렇게 전도지 나눠주고 예수 믿으라고 하는 게 너무 이렇게 좀 어려운 분도 계시고 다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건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돌아가셨다는 이 확신이 든다면, 그리고 세상에 전략적으로 복음을 증거하는데 큰 무리가 없다면, 여러분들이 저는 니고데모와 아리마대 요셉처럼 당돌하게 세상을 향해 나갈 때가 됐다고 믿습니다. 특별히 이제 둔촌동에 조각구름이 떠서 기도를 더 해야 되고 또 땅밟기를 하고 전략적으로 주님의 복음을 십일월 달에 이제 입주를 하게 되는 둔촌동 아파트의 사람들을 생각하노라면, 이제는 우리가 한 영혼을, 예비된 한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는 그런 일들에 대해서 두려움 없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그렇게 주를 증거하는 복된 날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예. 오늘도 우리 연약한 환우들 또 고난받는 분들, 연로하신 분들 위해서 중보해 주시고요. 금방 말씀드린 바와 같이 둔촌동의 조각, 조각구름이 떴는데 하나님께서 폭포수가 돼서 쏟아지도록 위해서 중보해 주시고, 여러분 각자의 기도 제목 붙들고 우리 주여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갑니다. 부르짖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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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